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한동훈이 지난 23일 이재명 대표의 지역구인 인천 계양을에 출마 선언을 한 원희룡을 돕기 위해서 계양을 찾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동훈은 국민의힘이 계양에 왔다. 우리 국민의힘은 계양에서 출발할 것이다 라며 왜 국민의힘이 인천 계양에 제일 먼저 왔겠냐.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하고 인천 계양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저와 원희룡 후보, 우리의 인생을 한번 봐달라. 우리는 뭔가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온 사람들이다 라며 이재명 후보와 인생을 비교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당시 그 옆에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천수도 함께 했지요. 사실 비교 자체가 불가하지만 그래 어떠한 인생을 살아왔는지 그래 한번 봐야겠지요. 오늘 박찬대 의원 한동훈의 말처럼 원희룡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사람의 미래를 알려거든 그 사람의 과거를 보라고 했습니다. 과거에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를 더 잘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침 지난주에 인천을 찾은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원희룡 후보가 살아온 인생을 봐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원희룡 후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살펴봤습니다. 1993년 9월 15일자 세계일보 기사입니다. 만취 사법연수원생 둘, 파출소서 난파, 소란. 폭행 혐의 연행되자 우습게 본다, 기물 부셔라는 제목의 기사에는 성북 경찰서는 15일 술에 취해 길가에 방류하다 이를 나무라는 주민을 집단 폭행하고 인근 파출소 기물까지 부수며 30여 분 동안 소란을 피운 사법연수원생 박준선, 원희룡 등 2명을 공무집행 방해 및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입건 조사 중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29세의 원희룡은 보기 드문 갑질 청년이었습니다. 정치인 원희룡은 어땠을까요? 2007년 1월 전두환을 찾아가 큰절을 하는 원희룡 후보의 모습입니다. 정치인 원희룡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군사 쿠데타를 일으킨 주범이고 광주 시민들을 학살한 독재자이자 학살자로 법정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자에게도 큰절을 바라는 권력형 해바라기였습니다. 제주도지사 시절 원희룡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희룡은 최고급 식당에서 5년간 1억 원 넘게 법인카드를 사용했습니다. 2016년 1월부터 2021년 8월까지 5년 8개월 동안 밥값으로 지출한 비용만 무려 1억 1천여만 원에 달합니다. 본인은 고급 식당에서 1억이 넘는 식사비로 법인카드를 결제하고서 야당 대표 부인 식사비 7만 8천 원을 법인카드로 결제했다고 맹비난합니다. 내로남불의 끝판왕입니다. 국토교통부 장관 시절 원희룡 후보는 어땠습니까? 서울 양평 고속도로 노선 변경 특혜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원희룡 장관 그때 뭐라고 변명했습니까? 처음에는 늘공이 한 일이라고 했다가 업체가 한 일이라고 했다가 정말 수도 없이 말을 바꿨던 걸 온 국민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뜬금없이 사업 전면 백지화까지 선언하면서 김건희 방탄, 대통령 장모 방탄에 나섰던 게 원희룡 장관입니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 특혜 의혹 특검 수사 1순위 대상 아닙니까? 게다가 전세 사기 피해에 대한 제대로 된 대책도 내놓지 않고 도망치듯 장관직 버리고 총선에 출마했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 원희룡은 특혜비리 의혹과 무능력의 표상입니다. 동문서답 한동훈 비대위원장 말대로 원희룡 후보가 살아온 인생을 보니 갑질에 특화된 권력형 해바라기 정치인, 내로남불의 뻔뻔함과 무능력함까지 갖춘 특혜 비리 의혹 수사 대상자였습니다. 정말 치워야 할 돌덩이가 누구인지 인천 시민 여러분께서 현명하게 판단하실 거라 믿습니다.
네, 원희룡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박찬대 의원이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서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봤습니다. 역시나 저 정도는 돼야 국힘당 후보 자격이 있겠죠. 그런데 거기에 더해 이천수가 지지 응원하고 같이 다니고 있고 추가로 인요한까지 지원 출격을 한다고 하는데 이 가뜩이나 이재명 대표 이기기도 힘들 텐데 아주 든든한 지원들까지 나서주는 걸 보니까 결과는 이미 정해진 수순 같아 보입니다. Thank you죠. 자, 그런 가운데 한동훈은 오늘도 도봉갑 후보로 공천된 안귀령 후보까지 꼼꼼히 챙기고 있었습니다. 한동훈은 출근길에 취향은 존중하지만 만약 국힘 후보 중에서 제가 차은우 씨보다 낫다고 말하는 분이 있다면 국힘에서는 절대 공천받지 못할 것이다. 아첨꾼 거짓말쟁이들이 국회에 들어가면 이 나라는 지금보다 더 나빠질 것이다. 이 상황을 막을 수 있는 건 현실적으로 저희밖에 없다. 저희가 더 열심히 하고 분발해야 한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한동훈의 입에서 감히 아첨꾼, 거짓말쟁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직장상사 와이프랑 카톡을 수백 번 하는 그 취향도 존중받아야겠지요. 김건희 관련 질문만 나오면 한없이 작아지고 도망가기 바쁜 사람이자 돈봉투를 받는 장면이 CCTV에 포착이 됐는데도 아무렇지 않게 공천해주는 정당의 대표 입에서 아첨꾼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 지나가는 강아지들이 웃습니다. 관련해서 어제 서울의 소리에서는 최재형 목사로부터 김건희가 스탠드와 고급 양주를 선물 받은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인 보도를 했습니다. 고급 향수 선물과 디올백에 이어 이제는 고급 양주까지, 이 정도면 상습적이라고 밖에 볼 수 없습니다. 하물며 경비원도 그렇고 김건희 비서도 아주 익숙하게 잘 전달했다고 말하는 부분을 보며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는 것을 충분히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서울의 소리 보도를 한겨레는 즉시 인용 보도를 했고, 한동훈은 기자들의 질문에 또 한 번 제가 한 말 그대로다라며 또 빠져나갔습니다. 몰카 공작이라는 소리죠. 그런데 이거는 몰카 공작과는 전혀 무관한 얘기입니다. 이에 박찬대 의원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언급했습니다.
디올 명품백 수수 사건은 빙산의 일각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300만 원 상당의 디올 명품백과 180만 원 상당 샤넬 화장품 외에 더 많은 금품 수수를 했다는 폭로가 나왔습니다. 김건희 여사에게 직접 디올 명품백을 건넨 최재형 목사는 어제 한 매체에 출연해 기존에 알려진 것 외에도 고가 양주와 책, 스탠드, 주류 등을 김건희 여사에게 전달했다고 폭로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관저를 지키던 경찰이나 공무원들이 금품 전달에 대해 별다른 제재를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최재형 목사 말고도 김건희 여사에게 금품을 전달하는 사례가 숱하게 있을 수 있다는 방증 아닙니까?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상납을 받은 것인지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합니다. 제1야당 대표의 배우자에 대해서는 7만 8천 원 때문에 제가 아는 것만 129번째 압수수색을 하고 기어이 기소를 한 검찰이 대통령 배우자가 수백만 원어치 금품을 받은 사실에 대해서는 수사를 뭉개고 있습니다. 자신과 가족의 범죄 행위에는 못 본 척 눈 감고 타인에게는 작은 티끌이라도 나올 때까지 탈탈 털고 없는 죄라도 만들어내는 것이 윤석열식 공정의 실체입니다.
김건희 특검법을 통과시키는 것은 타락한 공정을 바로 세우는 첫걸음입니다. 한동훈 국힘당 비대위원장은 김건희 방탄이 아니라 공정과 상식의 편에 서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김건희 방탄에 목을 맨다면 국민이 호되게 심판할 것입니다.
네, 총선까지 이제 45일 정도 남았는데 아주 호되게 심판해야죠. 어제 일본의 명문대 출신 아나운서가 과거 유흥업소에서 일한 경력으로 인해 국민민주당에서 불출마 요구를 받았다는 일본 언론을 인용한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에 다카하시 마리는 눈물을 머금으며 물러나기로 결정했다라는 그런 내용인데, 왜 일본의 일까지 우리나라 언론이 인용 보도를 했는지 그 의도를 충분히 짐작해 만들죠. 일본 국민들은 유흥업소에서 근무한 것이 왜 문제가 되냐와 공직에 나선 이상 이런 문제는 당연하다라는 등의 의견을 게재하며 갑론을박을 펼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만약 우리나라라면 어땠을까요? 대다수의 국민들은 국격을 떨어뜨린다고 해서 진영을 떠나 아마 강하게 반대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십니까? 자, 한편 민주당은 공천 문제로 여전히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수진은 아예 민주당 저격수로 나서고 있고 또 친문계의 대표 주자로 알려진 임종석 전 실장의 공천 문제를 두고도 상당히 시끄럽습니다. 고민정 의원은 오늘 한 라디오 방송에서 임종석의 거취 문제와 관련해서 지금의 상황으로서는 저는 공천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까지 왔다고 생각한다. 임종석 실장보다 그 지역의 지지율이 더 잘 나온 사람이 누가 있는지 조사를 여러 차례 했다. 만약에 더 잘 나온 사람이 있었으면 여기까지 왔겠나 하는 생각이 든다라며 또 임종석을 지원하고 나섰습니다. 도대체 임종석이 뭐 그리 대단한 인물이라고 한 달이 넘게 이 난리들을 치는 건지, 임종석이 공천을 못 받으면 친문계가 무시라도 당하는 겁니까? 아니면 이재명을 밀어내고 임종석을 앉히려고 하는 그런 의도인 겁니까? 정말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지지자들의 분노가 안 느껴지나 봅니다. 추미애 장관이 페이스북에 이런 말을 합니다. 얄궂은 선거공학. 선거 때마다 화합과 통합을 명분으로 개혁에 매진한 사람들을 외면한다. 지난 대선이 그랬고 총선 앞두고도 비슷한 상황이다. 답답한 현실이다. 선거를 앞두고 혁신과 통합 물론 다 중요하다. 그러나 통합도 혁신을 받쳐줄 때 중요한 것이지 통합 그 자체가 목적이 될 수는 없다. 혁신을 위해 통합된 힘이 필요한 것이기 때문이다. 거꾸로 통합을 내세워 혁신의 발목을 잡을 때는 과감하게 혁신을 살려야 하는 것이다. 나는 혁신을 위해 정치를 하는 것이다 라고 오늘도 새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임종석 문제를 정면 겨냥한 발언이죠.
개혁에 발목 잡았던 인사들이 이번에도 상당수 공천을 받았는데 민주당이 시민들로부터 정말 신뢰를 받으려면 답은 딱 하나입니다. 혁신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